꽃집 하기 전에 하셨던 직업이나 아르바이트 있어요?
네. 로펌, 네.
오, 멋있다, 왠지.
사무원으로 한 8년 정도 일했어요.
오, 그쪽도 뭐 나쁘진 않은데 갑자기 어떻게 사무직에서 플라워 쪽으로 빠지신 거예요?
네네. 네, 외근을 많이 다녔어요.
아, 외근을.
법원 많이 다니고, 등기소도 많이 다니고, 좀 약간 활동적인 일을 많이 했죠.
오, 약간 그러네.
네.
변호사를 보조해 주는 거겠죠?
네네네.
왜냐면 제 방송에 변호사가 나왔었거든요.
됐어요. 수원에 계신 분, 광교 법조타운.
그분 진짜 이연랑 변호사님
네. 여자분 말씀 되게 잘하시고.
목에 좋은 배즙을 한 박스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잘 먹었습니다.
보내주셨어요?
감사합니다, 우리 이연랑 변호사님.
네.
그러면 8년 동안 변호사 사무실에서 사무직으로 일하시다가 꽃집으로 넘어오셨는데 계기가 있어요?
네. 남편이 먼저 꽃 쪽에서 일을 하고 있었고, 꽃 디자인을 한다기보다는 꽃 전국 체인에서 유통 쪽에서 일을 하고, 네.
너. 예. 유통 쪽. 오.
그래서 제가 사무실 다니고 있을 때 하고 싶은 게 원래 꽃을 배우고 싶었어요.
예, 예.
타이밍.